이번 영상은 각 레전드별 업그레이드 선택 가이드야. 업그레이드는 본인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다르게 선택하겠지만 만약 어떤 업그레이드가 좋은지 모르겠다면 이 영상을 그대로 따라해도 좋아. 먼저 방갈로르. 방갈로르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ultimate cooldown 또는 전술 cooldown이야. 이건 당연히 전술 cooldown이지. ultimate과 전술 스킬의 사용 빈도를 생각해봐. 더 자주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이는 게 맞지. 그리고 가속기까지 생겨서 궁극기 cooldown의 가치가 더 내려간 것도 있고. 3레벨 업그레이드는 passive를 발동시킨 적을 표시하거나 연막 안에서 체력 회복. 과거엔 적 표시가 적을 추적하는 기능이 있어 쓸만했지만 지금은 최초 발동 위치 한 번밖에 찍지 못해 쓸모없어. 때문에 체력 회복이 더 좋은 업그레이드야. 게다가 2레벨 특전에 연막 cooldown과도 잘 연계되는 특전이지. 방갈로르는 오른쪽 오른쪽. 퓨즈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링 콘솔 사용 또는 궁극기의 tick damage를 받지 않고 이동속도 페널티를 무시하는 효과인데 당연히 흉터 조직이겠지. 퓨즈는 난전에서 궁극기를 전개하고 어쩔 수 없이 본인의 궁극기에 맞는 상황이 나오는데 그때 이동속도가 감소된다면 죽은 거나 다름없으니까. 3레벨 업그레이드는 너클 허슬러와 폭발 내성. 폭발 내성을 선택해. 어차피 Assault passive로 battle surge가 생겨 너클 클러스터에 맞은 적이 shield가 파괴되면 이동속도는 증가될 거야. 적과 내 수류탄 피해를 절반만 입는다는 건 굉장히 큰 이점이고 방갈로르나 지브롤터의 궁극기 그리고 본인의 너클 클러스터 피해까지 감소되는 건 덤이야. 퓨즈는 오른쪽 오른쪽. 애쉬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스킬을 한 번 더 쓰냐 아님 스킬에 여러 기능을 추가하냐인데 생각해봐. 단순히 스킬 한 번 더 사용과 스킬이 지나가는 경로의 적들을 전부 붙잡으며 한 번 속박된 적도 설치된 함정에 속박될 수 있고 설치된 함정은 지속시간이 3배로 늘어납니다. 둘 중에 뭐가 더 좋을 것 같아? 당연히 탐욕의 덫이지. 3레벨 업그레이드는 passive 2번과 ultimate 2번. 난 ultimate 2번이 더 좋아. 왜냐하면 passive는 나 혼자만 쓰지만 ultimate은 팀원과 같이 쓸 수 있으니까. 애쉬는 오른쪽 오른쪽. 매드맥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적 knockdown 시 shotgun 자동 장전 또는 궁극기 격발 시 테르밋 전개인데 궁극기 격발 시 테르밋 전개는 궁극기가 전개된 후 약간의 지연시간 후에 격발되고 매기의 궁극기를 맞추면 적이 튕겨져 나가 테르밋을 맞지도 않을 뿐더러 오히려 매기 본인이 본인의 테르밋의 자가 피해를 입지. 그러니까 무조건 사격 사격 사격을 골라.
Upgrade to munted an enemy far mean.
3레벨 업그레이드는 전술 스킬 2번과 전술 스킬 범위를 고르는 건데 난 매기의 3레벨 업그레이드가 가장 잘 만든 업그레이드라고 생각해. 뭘 골라도 좋거든. 두 번 사용해서 적을 더 아프게 하거나
Took down an enemy.
아님 적이 사용할 수 있는 엄폐를 없애버리거나,
Killing and drilling.
범위를 크게 해서 대충 써도 전부 맞게 하거나. 나도 항상 선택할 때마다 고민되지만 빅드릴을 골라 단순하게 좋아지니까. 매기는 왼쪽 오른쪽. 발리스틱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스킬 설치 시간 증가와 궁극기 지속시간 증가야. 당연히 궁극기 지속시간 증가지. 발리스틱의 전술 스킬은 유도라서 맞추기가 어려운 것도 아니고 궁극기는 팀원 전체에 buff를 걸어주는데 길면 길수록 좋지. 3레벨 업그레이드는 전술 스킬 4번 또는 적이 전술 스킬을 터뜨리면 스킬 사용 불가인데 이것도 단순하게 생각해봐. 한쪽은 그냥 두 번 더 쓸 수 있게 해주고 한쪽은 조건이 달려있잖아. 그리고 이미 적과 조우에 휘슬러를 맞추고 교전할 땐 적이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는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 발리스틱은 오른쪽 왼쪽. 패스파인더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조사 비컨과 링 콘솔 중 선택이야. 당연히 팀에 이미 recon이나 컨트롤러 레전드가 있다면 반대되는 업그레이드를 선택하는 게 맞지만 일반적으로는 조사 비컨을 선택해. 왜냐하면 패스파인더는 beacon 사용으로 본인의 passive를 발동시킬 수 있는데 링 콘솔은 한 라운드에 한 번밖에 사용하지 못하지만 조사 비컨은 되는 대로 사용하면 패스파인더의 궁극기 cool time을 많이 줄일 수 있으니까. 3레벨 업그레이드는 적 다운 시 스킬 초기화와 짚라인 탑승 중 피해 감소. 이건 스킬 초기화지. 짚라인 탑승 중 피해 감소가 이전엔 50%였지만 25%로 nerf됐고 패스파인더의 전술 스킬 cool time도 고정 30초로 nerf되면서 적 다운 시 스킬 초기화가 더 쓸만하거든. 패스파인더는 왼쪽 왼쪽. 레이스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적이 100m 안에 들어오면 자동 경고 또는 ultimate cooldown이야. 당연히 식스 센스지. 이것만 있으면 레이스를 recon처럼 사용할 수 있고 교전 소리가 나는 쪽으로 이동할 때 거리 가늠도 훨씬 쉬워지지. 3레벨 업그레이드는 스킬의 선딜 감소와 스킬의 cooldown. 이것도 빠른 phase. 어차피 재사용 대기시간이 줄어도 20초로 상당히 긴 편이고 레이스의 스킬은 위험한 상황에서 한 번만 사용해도 충분하니까. 레이스는 왼쪽 왼쪽. 옥테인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자극제 데미지 감소 또는 ultimate 2stack. 이건 ultimate 2stack이지. 옥테인의 jump pad는 다른 skirmisher ultimate과 비교해도 너무 느리고 이동거리도 짧아. 개수로라도 극복해봐야 되지 않겠어.
3레벨 업그레이드는 또 자극제 데미지 감소와 ultimate 2단 점프 시 방향 전환. 탭스를 할 줄 안다면 일반 점프 패드에서도 방향 전환이 가능하니까 굳이 ultimate을 업그레이드 할 필요 없어. 그럼 뭐 자극제 데미지 감소를 찍을 수밖에. 옥테인은 오른쪽 왼쪽. 레버넌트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ultimate cooldown 또는 적 전면 시 주변 적을 알려주는 기능이야. 아까 가속기 때문에 ultimate cooldown의 가치가 내려갔다고 했지. 하지만 레버넌트는 ultimate cooldown을 선택하는 게 맞아. 왜냐하면 주변 적을 알려주는 기능이 너무 쓸모없거든. 3레벨 업그레이드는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5초 감소 또는 knockdown 시 스킬 초기화. 패스파인더랑 결이 비슷해. 어차피 들어가서 적을 잡는다면 knockdown 시 스킬 초기화가 더 좋은 선택이지. 레버넌트는 왼쪽 오른쪽. 호라이즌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배터리 추가 획득 또는 투척무기 확인이야. 둘 다 별론데 한 개는 실제로 효과가 있고 한 개는 단순히 확인만 하는 거잖아. 그럼 효과가 있는 배터리 팩을 고를 수밖에.
Out a wee upgrade.
3레벨 업그레이드는 전술 스킬 cooldown과 ultimate cooldown. 아까 뭐라 그랬지? 자주 쓸 수 있는 스킬이 더 좋은 거라고. 그럼 당연히 전술 cooldown이야. 호라이즌은 왼쪽 왼쪽. 알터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스킬에서 빠져나온 후 적 체력바를 볼 수 있는 것 또는 링 콘솔 사용이야. 공허의 시야가 더 좋아. 왜냐면 투명 미라지를 볼 수 있거든. 3레벨 업그레이드는 전술 스킬 cooldown과 궁극기 2stack. 전술 스킬 cool time이 10초나 줄어 좋긴 하지만 궁극기 2stack은 변수의 변수를 만드는 게 가능하고 궁극기를 미리미리 쟁여놓는 게 좋은 알터에겐 큰 장점이라 멀티 디멘션을 선택해. 알터는 왼쪽 오른쪽. 블러드하운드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적의 실루엣을 더 오래 보기 또는 passive 사용 시 궁 충전인데 가속기 때문에 궁극기 관련 업그레이드가 너무 별로야. 그러니까 왼쪽을 고르는 게 더 낫고, 3레벨 업그레이드는 궁 사용 중 스킬 cool time 50% 감소 또는 원래 적이 180m 이내에 없어야 나타나는 passive 까마귀가 적이 가까워도 나타나기인데 오히려 까마귀가 나타나는 걸로 주변에 적이 있는지 없는지를 예상할 수 있는데 까마귀가 계속 나타나면 오히려 헷갈릴 뿐이지. 그러니까 스킬 cool time 절반이 더 좋아. 불하는 왼쪽 왼쪽. 크립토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스캔 범위와 궁 범위 확장 또는 투명화인데 투명화가 nerf를 너무 세게 당해서 그냥 확장이 더 좋아. 3레벨 업그레이드는 스캔 지속시간과 궁극기 적중 시 스캔, 아니면 궁극기 사용이나 드론 파괴 시 이동속도 증가와 드론 재충전 속도 상향. 이건 무조건 오른쪽.
This upgrade is a good fit.
드론 파괴 시 크립토는 그냥 더미랑 다를 게 없어.
싸러 가자.
드론이 없을 때 빠르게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것과 궁 사용 후 적이 회복하기 전에 빠르게 진입할 수 있는 능력이 더 좋지.
크립토는 왼쪽 오른쪽. 발키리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ultimate 높이 증가 또는 전술 스킬 범위와 cool time 감소. 계속 말하거나 더 자주 쓸 수 있는 걸 업그레이드 하라고. 당연히 미사일 강화지. 3레벨 업그레이드는 passive 강화 또는 skydive 중 스캔 강화. 이건 스캔 강화가 훨씬 좋아. 실내나 구석에서 음흉하게 기다리는 녀석들을 전부 확인 가능하거든. 근데 더 자주 쓸 수 있는 passive를 강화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발키리의 passive는 강화하지 않아도 충분히 좋고 스캔은 궁극기뿐만 아니라 탈출 타워, 점프 타워에도 적용된다고. 발키리는 오른쪽 오른쪽. 시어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ultimate 멀리 던지기 또는 ultimate cooldown이야. 아, 둘 다 별론데 cooldown은 가속기가 있으니까 멀리 던지기를 골라. 3레벨 업그레이드는 passive와 스킬 사거리 증가 또는 스킬이 2stack이 되는 대신 침묵시간 절반. 이건 사거리 증가가 더 좋지. 두 가지 기능이 업그레이드 되는 것과 한 가지 기능이 업그레이드 되는 대신 한 가지를 downgrade 하면 당연히 좋은 것만 올라가는 걸 선택해야지. 그리고 발리스틱의 침묵은 적과 이미 조우한 상황에서의 침묵이지만 시어의 침묵은 적을 스캔해 진입할 때의 침묵이라 적이 스킬을 사용해 도망가는 걸 막을 수 있지. 시어는 왼쪽 왼쪽. 밴티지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링 콘솔 사용 또는 궁 충전재 사용 시 더 빠르게 추가 궁극기 충전이야. 이건 추가 궁극기 충전이 좋지. 밴티지의 화력은 궁극기에서 나오는데 궁극기를 더 많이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게 좋으니까. 3레벨 업그레이드는 전술 스킬 강화 또는 궁극기 적중 시 전술 스킬 초기화인데 이것도 하나는 그냥 강화, 하나는 조건부잖아. 그리고 생각보다 궁극기를 맞추고 이동하고 맞추고 이동하고 할 일은 없고 그러니까 배트 바운스가 더 좋아. 밴티지는 오른쪽 왼쪽. 지브롤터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궁 범위 증가 또는 매드매기의 passive 플러스 매드매기의 2레벨 업그레이드야. 지브롤터의 궁 범위는 기본적으로 넓고 게다가 다른 레전드의 passive와 업그레이드를 전부 누릴 수 있는데 당연히 Fast Shot을 골라야지. 3레벨 업그레이드는 스킬 크기 감소, cool time 감소 또는 스킬 지속시간 증가인데 결국 배틀로얄 게임은 땅 따먹기 게임이야. 우리 땅을 더 오래 지키는 게 중요하지. 때문에 지속시간 증가가 더 좋은 선택이고. 지브롤터는 오른쪽 오른쪽. 라이프라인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passive 사용시간 증가 또는 배터리 많이 갖기. 스킬 업그레이드와 util 업그레이드, 당연히 스킬 쪽을 업그레이드하는 게 좋고 라이프라인의 passive만큼 자주 사용할 수 있는 passive도 없어. 게다가 passive를 이용한 빠른 이동이나 낙하 knockback 제거는 유용하니까 비행 확장을 선택하는 게 좋아.
Pick up an upgrade.
3레벨 업그레이드는 스킬 범위 증가와 스킬 쿨다운인데 이봐, 라이프라인의 드론 범위는 이미 충분해. 스킬 범위 증가를 찍어야 될 정도로 멀리 떨어진 아군이면 내 생각엔 같이 게임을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미리 보낸 드론이 멀어진다고 자동 회수가 되는 것도 아니고 말이지. 자주자주 회복할 수 있는 쿨다운을 선택하라고. 라이프라인은 왼쪽 오른쪽. 미라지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모든 클래스의 특전 획득 또는 넋이 나간 적을 스캔하는 거. 일단 이번에도 조건부 업그레이드네. 적이 넋이 나가지 않는다면 없는 업그레이드나 마찬가지잖아. 르네상스맨을 선택해서 미라지를 만능으로 만드는 게 훨씬 좋아. 3레벨 업그레이드는 스킬 2stack 또는 적이 넋이 나가면 스킬 초기화. 적의 넋을 쉽게 나가게 하는 방법은 최대한 많은 미끼를 뿌리는 거야. 그런데 스킬 2stack은 스킬 사용 후 한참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기다려야 하지만 스킬 초기화는 미끼의 총알이 한 발이라도 스치면 스킬이 초기화되고 궁극기로 생성된 미끼에도 초기화가 가능하니 교란 보너스를 선택해야지. 미라지는 왼쪽 오른쪽. 로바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전술 스킬 사용 후 후딜 감소, 이동속도 증가 또는 궁극기에서 아이템을 한 개 더 획득 가능인데 더 자주 쓸 수 있는 전술 스킬 업그레이드가 더 좋을 뿐더러 로바의 블랙마켓에서 꺼낼 수 있는 아이템은 두 개면 충분해. 3레벨 업그레이드는 전술 스킬 사용 후 실드 회복 또는 아군 전체에게 4레벨 가방 지급이야. 이것도 전술 스킬 업그레이드가 훨씬 좋지. 2레벨 업그레이드의 연계 효과로 도망칠 때 이동속도가 증가하면서 동시에 회복이 가능하고 급하다면 바로 앞에 던져 체력과 실드 동시 회복이 가능해. 로바는 왼쪽 왼쪽. 뉴캐슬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회생 중 이동속도 증가 또는 전술 스킬의 이동속도 증가와 쿨다운. 이것도 많이 고민되는 업그레이드긴 하지만 내 생각엔 회생 이동속도 증가가 더 좋아. 이동속도뿐만 아니라 회전 민첩성도 증가해 적의 공격을 더 쉽게 막을 수 있고 전술 스킬의 이동속도는 이미 충분히 빠르며 뉴캐슬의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은 20초로 그렇게 긴 편이 아니야. 3레벨 업그레이드는 궁극기 설치 범위 안 아군 실드 재생 또는 궁극기의 체력과 충전 상태 지속시간 증가인데 실드 재생은 궁극기 전개 시 한 번밖에 효과가 없지만 요새 충전 상태 지속시간 중엔 날아오는 모든 투척물을 제거해주며 체력도 더 많아져 자리를 잡았을 때 적들이 궁극기를 파괴하는데 더 많은 시간과 더 많은 탄약을 소모하게 하지. 뉴캐슬은 왼쪽 오른쪽. 콘딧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배터리 더 많이 획득 또는 각 궁극기 범위 10% 증가.
Util과 스킬이면 스킬이 더 좋지. 게다가 궁극기 범위는 구 모양으로 10% 증가라 훨씬 까다로워진다고.
Upgrade, upgrade, upgrade.
3레벨 업그레이드는 스킬 2stack 대신 실드 회복량 절반 또는 스킬 사용 범위 증가. 라이프라인과 비슷해. 이미 범위가 넓은데 업그레이드를 찍어야 될 정도의 거리에 있는 아군은 같이 게임할 생각이 없는 거고, 콘딧의 2stack 충전의 장점은 각각의 아군에게 사용해주는 것도 좋지만 본인의 임시 실드 지속시간을 연장하고 싶을 때 사용하면 임시 실드 지속시간이 갱신되어 임시 실드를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어. 콘딧은 오른쪽 왼쪽. 코스틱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전술 스킬 멀리 던지기 또는 passive 지속시간 증가. 코스틱의 passive 스캔은 벽 투시가 아닌 단순 시야 안에 있는 적 강조라서 큰 효과가 없어. 차라리 함정을 더 멀리 던져 시간을 아끼는 게 좋지. 3레벨 업그레이드는 궁 범위 증가 또는 가스 안에서 체력 재생이야. 코스틱의 궁극기는 어차피 적들이 확실하게 맞는 상황이나 접근 저지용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체력 재생을 선택하는 게 더 좋아. 코스틱은 왼쪽 오른쪽. 왓슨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서포트 특전인 회생 전문가 획득 또는 궁극기가 투척물 흡수 시 아크스타 생성. 회생 전문가의 효과가 너무 좋아서 회생 전문가를 선택하는 게 더 좋아. 궁극기를 설치해둔 상태로 회생 전문가로 회생을 하면 왓슨은 아군의 체력과 실드를 동시에 회복시켜줄 수 있지. 3레벨 업그레이드는 궁극기 체력 증가와 실드 재생량 재충전 또는 궁극기의 실드 재생량 2배와 실드 회복 속도 2배야. 비상동력이 더 좋은 선택이야. 더 빠른 실드 회복 속도로 부활한 팀원의 재정비를 빠르게 할 수 있고 자체 실드 재생량도 많다 보니 팀원 모두가 공격당했을 때도 충분한 회복량으로 바로 적에게 대응할 수 있으니까. 왓슨은 왼쪽 오른쪽. 램파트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ultimate cooldown 또는 더 많은 탄약을 소지할 수 있는 탄띠야. 어차피 램파트의 궁극기는 stack식으로 바뀌었고 궁극기 cool time도 긴 편이 아니며 가속기까지 있잖아. 소소하게 도움이 되는 탄띠를 선택해.
Upgraded and ready to take 'em for a test run.
3레벨 업그레이드는 궁극기 사용 delay 감소 또는 설치된 궁극기를 재장전하거나 증폭 엄폐물 뒤에서 장전 시 속도 증가야. 무조건 장전 증폭이지. 전술 스킬을 사용해서 방벽 뒤에서 끊임없이 화력 투사를 해주는 게 더 좋으니까. 램파트는 오른쪽 오른쪽. 카탈리스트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전술 스킬 추가 설치 또는 궁극기 길이 증가야. 카탈리스트의 궁극기는 기본적으로 45m로 충분히 길어. 전술 스킬을 더 많이 설치해 적의 진입을 막는 게 좋지.
Better choose an upgrade.
3레벨 업그레이드는 파괴된 문 재건 또는 궁극기 지속시간 증가. 내 논리대로라면 더 자주 사용할 수 있는 패시브를 강화하는 게 좋겠지만 아니야. 궁극기 지속시간이 더 좋아. 왜냐하면 패시브는 주변에 문이 있어야 한다는 조건이 있어야 하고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아도 카탈리스트는 파괴된 문에 본인의 페루도어를 재건할 수 있거든. 궁극기는 실내에서 사용하건 개활지에서 사용하건 강력한 힘을 자랑하고 특히 마지막 링에서 카탈리스트의 궁극기 가치가 높아 지속시간이 더 오래가면 더 안전하게 교전을 이끌어 나갈 수 있지. 카탈리스트는 왼쪽 오른쪽. 여기까지 에이펙스 레전드 업그레이드 선택 가이드였어. 만약 본인이 생각하는 더 좋은 업그레이드 조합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줘. 그럼 다들 에이펙스 게임에서 만나자고.
Their weapon overheated.